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스웨덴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노스볼트의 파산보호 신청으로 약 일조 이천육백오십억 원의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 스웨덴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노스볼트가 미국 텍사스 남부 파산법원에 파산보호를 신청했습니다. 이로 인해 노스볼트의 이 대 주주였던 골드만삭스는 약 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이천육백오십억 원의 투자금을 전액 상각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최근 투자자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보유 중인 노스볼트 지분 십구 퍼센트에 대해 올해 말까지 전액 손실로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노스볼트의 부채는 파산보호 신청 당시 약 팔조 원에 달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천십구 년 독일 폭스바겐과 함께 노스볼트의 십억 달러 투자 라운드를 주도하며 스웨덴 첫 기가팩토리 건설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폭스바겐 역시 노스볼트의 최대 주주로 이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골드만삭스와 유사한 규모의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노스볼트의 갑작스러운 추락은 투자자들과 관련 업계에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유럽 배터리 산업의 대표주자였던 노스볼트의 위기, 이번 사태가 글로벌 배터리 산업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주목됩니다.